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게임 인더스트리입니다. 영국 경쟁시장청 씨엠에이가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 대한 엠에스의 주장에 꿈쩍도 안 하고 있다. 영국의 규제당국인 씨엠에이가 엠에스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 관해 몇 가지 우려사항을 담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성명에서 씨엠에이는 엠에스의 핵심 주장들을 일축했습니다. 첫 번째 제기된 질문은 과연 이번 인수가 콜 오브 듀티의 엑스박스 독점으로 이어질 것인가입니다. 보통 우리는 독점이라 표현하지만 씨엠에이는 배제라고 표현했습니다. 엠에스는 독점할 의사가 없다는 걸 여러 번 표명했고요. 앞으로도 여러 해 플스의 콜옵을 들여놓겠다고 했죠. 그러나 씨엠에이는 합병에 따른 재정 모델링을 살펴보면 합병된 주체가 소니를 배제할 인센티브가 엠에스가 제시한 것보다 상당히 클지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엠에스의 과거 사업 관행을 보면 그들은 규모의 경제를 구축하고 유저 베이스를 늘리기 위해 단기적으로는 손해를 감수할 수도 있다면서요. 엠에스가 이전에도 멀티 플랫폼 퍼블리셔들을 인수하며 그 게임들을 독점으로 돌린 걸 지적한 겁니다. 씨엠에이는 엠에스가 그저 대중의 반발을 피하기 위해 계속 콜옵을 멀티 플랫폼으로 유지할 거라는 주장도 일축했습니다. 엑스박스나 콜옵 명성에 해가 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엠에스가 완전 독점 혹은 부분 독점 전략을 삼갈 거라는 주장엔 그 어떤 설득력 있는 근거도 없다는군요. 콜옵 독점이 소비자가 어떤 콘솔을 사느냐의 결정에 영향을 주는 상황에서 씨엠에이는 그게 소니의 경쟁 능력에 영향을 줄 거라 판단했습니다. 소니의 경쟁 능력이 떨어지게 되면 시장 전체의 경쟁에도 부정적 영향을 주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소비자에게도 해가 된다는 거죠. 씨엠에이는 이번 인수가 가져올 영향에 대해 시장 전반적으로 살펴보고 있다고 말하고는 있지만 소니가 집중 고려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콘솔 시장의 특수성 때문입니다. 씨엠에이는 시장에서의 닌텐도 역할을 인정하면서도 닌텐도는 좀 더 가족 친화적인 소프트웨어와 함께 소니와 엠에스와는 차별화되는 하드웨어를 공급한다 언급했습니다. 다시 게임 인더스트리입니다. 게임 패스의 시장 지배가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의 장벽이 될 것인가? 엠에스가 칠백억 달러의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겠다고 발표했을 때 그건 이전 모든 게임판 합병을 푼돈으로 보이게 만들었는데요. 이 인수 합병 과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만약 이게 작은 인수였다면 발표 몇 개월 후면 이미 인수 과정이 완료되고 공식화됐을 겁니다. 두 기업이 우리들 앞으로 합치겠다고 세상을 향해 발표하는 지점까지 왔으면 이미 일은 다 성사된 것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하지만 칠백억 달러라는 엄청난 액수에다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랜차이즈들까지 테이블 위에 놓이게 되자 엠에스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는 경쟁 규제 당국들로부터 철저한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특히 영국의 규제 당국 씨엠에이가 두 합병 당사자에게 험난한 앞길을 예고했습니다. 이번 인수합병이 게임판 경쟁에 끼칠 영향에 대해 분명한 부정적 오조를 담은 보고서를 내놓은 겁니다.
이런 조사에 있어 가장 비판적인 검토는 늘 대서양 나라들에서 옵니다. 씨엠에이와 이유 규제당국 모두 독점 행위 혹은 앞으로 독점을 가져올 행위에 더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거죠. 냉소적인 사람들은 이유와 영국이 남의 나라 테크 공룡들에게나 비판적이라고 지적할지 모릅니다. 다른 나라 기업들을 강하게 규제하는 게 정치적으로 훨씬 쉬우니까요. 일리가 있는 지적이나 꼭 맞는 얘기는 아닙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ms 시절부터 테크 기업들에게 유럽 규제 당국은 기업들의 행동에 중대한 제약을 가할 수 있는 터프한 상대였습니다. 다른 기자가 지적했듯 현재 영국 씨엠에이는 포스트 브렉시트 세상에서 특히 예측할 수 없는 와일드 카드라는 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원래 씨엠에이는 역사적으로 규제에 가볍게 손댈 뿐인 기관이었습니다. 최근 수십 년간 영국 정부들이 매우 기업 친화적이었다라는 사실을 전반적으로 반영한 거죠. 하지만 최근 씨엠에이가 내린 결정들은 이 영국 규제 당국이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들에도 도전할 준비가 돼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인수합병이 가져올 결과에 대해 관습적 사고를 벗어나 과감한 사고를 하고 있죠. 기업들이 매우 짜증내거나 전전긍긍할 정도로요. 씨엠에이의 관습을 벗어난 사고는 ms 보고서에서도 다시 한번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느 모로 보나 이 보고서가 빈틈없는 논리를 보여준 건 아닙니다. 이번 인수의 많은 측면 중 유독 콜 오브 듀티에만 그렇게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는 것부터가 의문이죠. 그건 액티비전 측면만 바라봄으로써 블리자드와 킹을 인수한다는 것의 의미를 사실상 무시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씨엠에이가 엠에스의 인수 후 콜옵이 가져올 영향에 대해 구축한 논리는 그 나름대로 매우 흥미롭습니다. 만일 이 논리가 영국 규제 당국과 전세계 규제 당국에 널리 받아들여지게 된다면 이번 인수합병에 매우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을 뿐 아니라 앞으로 게임판에서 있을 모든 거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를 정당화하면서 엠에스는 자신을 콘솔 시장의 언더독으로 어필했습니다. Active install base 측면에서 소니와 닌텐도에 뒤처진다는 거죠. 이건 그저 간단히 판매 대수만 들이대면 쉽게 구축할 수 있는 논리였습니다. 이 주장은 씨엠에이에 보낸 답변에서도 반복되죠. 엠에스는 묻습니다. 어떻게 매우 강력한 두 경쟁자를 둔 시장 삼 등 기업이 그것도 매우 경쟁적인 시장에서 이번 인수로 시장 경쟁에 해를 끼칠 수 있겠냐고요. 그 두 강력한 경쟁자들도 강력한 독점 타이틀 라인업과 지적 재산권들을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시장 일 등 지위에 있는 기업이 메이저 third party publisher를 사들인다면 분명 규제 당국의 눈썹을 꿈틀거리게 할 겁니다. 그건 확실히 기존 라이벌 관계에 해를 입히고 잠재적인 새 경쟁자가 시장에 진입하는 걸 막을 테니까요. 그렇게 되면 궁극적으로 소비자에게도 손해고요.
하지만 엠에스는 삼 등 플레이어로서 전략적 인수로 더 성공적인 라이벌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따라잡겠다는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게 정확히 전략적 인수가 뜻하는 바니까요. 하지만 씨엠에이는 플스와 스위치와 비교되는 엑스박스의 상대적인 시장 점유율은 그닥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씨엠에이가 신경 쓰는 건 오히려 게임 패스의 시장 지배력입니다. 그 근거의 요지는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는 그 자체로 독자적인 플랫폼이고 그저 단순히 콘솔 플랫폼의 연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의 측면으로 보면 엠에스의 게임 패스는 분명한 시장 리더입니다. 그러므로 씨엠에이가 하는 걱정의 핵심은 콜옵이 엑스박스 독점이 되느냐 마느냐, 플스에서 철수하냐 마냐가 아닙니다. 콜옵이 과연 게임 패스 독점이 될 것이냐 아니냐, 이걸 더 걱정하는 거죠. 콜옵을 다른 정기구독 서비스에서는 이용할 수 없게 되는 일을 콘솔 독점과는 별개인 독자적인 큰 문제로 여기는 겁니다. 이건 일반적인 접근법은 아니나 분명 흥미로운 접근법이긴 합니다. 실제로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가 갈수록 플랫폼과 무관해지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씨엠에이가 가장 그럴듯한 이유를 든 걸 수도 있습니다. 분명 게임 패스도 엑스박스와 연결돼 있고 소니의 플스 플러스도 플스와 엮여 있으나 환경이 바뀌고 있습니다. 소니마저 피씨 시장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는 것과 같은 시장 변화와 더불어 앞으로 서로 직접적으로 경쟁하는 정기 구독 서비스들 사이에서 유저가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저 지금 내가 쓰고 있는 하드웨어 플랫폼과 연결된 정기 구독 서비스를 쓰는 게 아니라요. 씨엠에이는 어느 정도 메타가 지피를 인수하려 할 때 적용했던 논리를 여기서도 비슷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메타의 지피 인수는 씨엠에이가 가로막았죠. 사실 이미 합병이 진행된 상태라 씨엠에이는 메타에게 지피 매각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씨엠에이가 가장 의존했던 논리가 바로 역동적 시장이라는 개념입니다. 즉 시장에서의 현재 경쟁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앞으로 역동적으로 발생할 경쟁과 혁신도 고려하겠다는 거죠. 메타는 씨엠에이의 그 논리를 조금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씨엠에이가 지피와 페이스북 광고 비즈니스 사이에 가설적인 미래 경쟁을 기준으로 판단했으니까요. 즉 인수 시점에서 영국에서 지피는 광고 비즈니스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메타는 이 문제는 애당초 씨엠에이가 개입할 사안조차도 아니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재판부는 씨엠에이의 논고가 설득력 있다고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시장은 중대한 기술적 변화가 짧은 시간 안에 경쟁을 크게 바꿔놓으니까요. 이건 분명 게임 정기구독 시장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만일 우리가 정기구독 시장을 콘솔 시장과 분리해 생각한다면 이 시장은 분명 매우 빠르게 혁신과 변화가 일어나는 시장입니다. 만일 씨엠에이뿐 아니라 다른 시장 규제 당국도 이 논리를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게임판의 미래 대형 합병에 큰 골치를 안길 겁니다.
엠에스는 게임 패스로 심지어 엑스박스 삼백육십 시절에도 달성하지 못한 일을 해냈습니다. 콘솔 하드웨어로는 시장 지배 지위에 있어 본 적이 없으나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에서는 지배적 위치를 구축한 겁니다. 그렇게 된 건 완벽히 정당한 이유에서입니다. 게임 패스는 이 영역에서 경쟁하는 다른 기업들보다 한참 앞서는 환상적인 가치를 제공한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규제 당국이 어두운 전망을 하는 걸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규제 당국에겐 그 노력이 엠에스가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어 게임 패스 주위에 난공불락의 해자를 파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 그 어떤 잠재적 경쟁자도 발을 못 들이게요. 엠에스의 재반박 논리는 이겁니다. 단 하나의 게임 프랜차이즈가 플랫폼 독점이 됐다고 해서 그런 심각한 영향을 줄 수는 없다는 거죠. 특히 소니와 같이 탄탄한 기반을 갖고 있는 시장 리더를 상대로는요. 물론 게임판 역사를 보면 핵심 게임 프랜차이즈가 콘솔 플랫폼을 죽이기도 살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한 인기에도 불구하고 과연 콜옵이 그렇게 생사여탈을 결정짓는 프랜차이즈인지는 확실히 의문이죠. 그럼에도 우리가 씨엠에이처럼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를 독자적인 시장으로 여긴다면 사안이 매우 다르게 보이게 됩니다. 게임 패스는 경쟁자들보다 한참을 앞서 있고 콜옵을 게임 패스 독점으로 들여놓으면 다른 경쟁자들을 완전 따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저 소니만 경쟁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그 어떤 게임 정기 구독 서비스나 스트리밍 서비스도 경쟁이 안 되는 거죠. 특히 콜옵같이 네트워크 효과가 중요한 멀티플레이어 작품을 독점으로 유치하면요. 물론 사안이 씨엠에이가 제시한 것처럼 단순하진 않습니다. 플랫폼 홀더의 정기구독 서비스는 여전히 어느 정도 각 콘솔에 묶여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갑자기 플스 오너들이 콜옵을 하자고 대거 게임 패스로 이주하는 일은 벌어질 수 없죠. 하지만 앞으로 정기구독 시장이 어디로 향할 것인지에 대한 규제 당국의 관점은 설득력이 있습니다. 앞으로 시간이 흐르면 똑같은 소비자를 두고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들이 직접적인 경쟁을 펼치게 될 테니까요. 그럼에도 글쓴이는 여전히 씨엠에이가 엠에스의 인수를 완전히 막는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 전망합니다. 우선 규제 당국이 현 정부의 규제를 불태워라 기조하에 운영되고 있다는 걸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콜옵 하나에 지나치게 집중하고 있는 것도 씨엠에이 논리의 가장 치명적 약점입니다. 왜냐하면 콜옵은 그 인기에도 불구하고 온라인 슈팅 게임 장르에서 전혀 지배적인 혹은 독점적인 지위에 있지 않기 때문이죠. 아마 인수를 완전 막기보다는 콜옵 독점 관련해 엠에스의 추가 양보를 얻어내는 것 정도가 가장 가능성 높은 결과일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결론이 나도 씨엠에이가 이 과정에서 도입한 논리는 앞으로 엠에스와 기타 메이저 기업들에게 두고두고 영향을 끼칠 겁니다. 설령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가 순조롭게 진행돼도 규제 당국들이 게임 패스의 지배를 잠재적인 독점 시나리오로 보게 될 테니까요.
게임 패스가 엑스박스의 부속 사업인 한 게임 패스가 너무 지배적이라든가 너무 독점적이라든가 하는 전망은 결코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게임 정기구독 서비스가 독자적인 비즈니스 영역으로 간주되기 시작하면 엠에스는 게임 패스로 시장을 지배하려는 계획 일부를 재검토해야 할지도 모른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